안녕하세요. 귀염둥이 수아입니다. 오늘은 위치가 달라졌죠? 교회에서 대산 사이좋게 지내요 라는 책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우미 멋쟁이 아빠님 맞으실 수 있도록 옆에 앉으세요.
네.
네. 사이좋게 지내요. 소복소복 눈이 내려요. 하얀 눈이 온 세상을 하얗게 덮어요. 호플라는 창밖으로 눈이 오는 걸 지켜보아요. 로라가 호플라네 집으로 오고 있었어요. 호플라는 로라가 너무 반가웠어요. 로라는 아무 말이 없었어요. 무슨 일 있었니, 로라? 호플라가 물어요. 음... 로라는 여전히 아무 말 안 해요. 잠깐만 기다려. 따뜻한 우유와 과자를 가져올게. 마음이 편안해질 거야. 호플라는 따뜻한 우유와 과자를 가져와요. 여기서 호플라 말 안 했던 친구. 로라와 호플라는 따뜻한 우유와 맛있는 과자를 먹어요. 자, 말해봐. 무슨 일, 무슨 일이야, 로라? 호플라가 물었어요. 친구와 다투었어. 로라가 슬픈 목소리로 말해요. 그랬구나. 누구랑? 옹키와 다, 다투었어. 로라가 힘없이 말해요. 호플라는 로라와 몽키가 사이좋게 지내게 해주고 싶었어요. 서로 사이좋게 지내자. 로라, 몽키와 화해는 어때? 화해하는 게 어때? 내가 먼저 사과하면 옹키가 받아줄 거야. 내가 먼저? 싫어. 옹키가 먼저 내 장난감을 뺏었단 말이야. 로라, 옹키와 다시 친해지고 싶지 않니? 다시 친해지고 싶어. 그렇지만 먼저 사과하기는 싫단 말이야. 호플라는 고민을 해요. 어떻게 하면 로라와 몽키가 사이좋게 지낼 수 있을까요?
풀이 죽은 로라는 부엌으로 가요. 띵동. 문 밖에서 몽키가 바들바들 떨어요. 빨리 들어와, 몽키. 안은 따뜻해. 따뜻한 우유와 과자도 있어. 호플라가 말했어요. 고마워, 호플라. 몽키가 부르르 떨며 말했어요. 몽키는 따뜻한 우유를 마셔요. 너무 맛있다. 몸이 따뜻해지는 것 같아. 무슨 일이니, 몽키? 호플라가 물어요. 로라를 못 보았니? 로라와 다투었거든. 로라에게 먼저 사과해야겠어. 화해하고 싶어. 로라가 먼저 부엌에 있던 로라는 몽키의, 몽키의 말을 듣고 너무나 기뻐요. 로라가 옹키에게 말을 달려갔어요. 나 여기 있어. 옹키에게 오, 여기에 있구나. 로라, 다시 보니까 너무 반갑다. 아까는 미안했어. 나도 미안해, 옹키. 우리 같이 눈사람 만들자. 좋아. 로라는 옹키, 로라와 옹키는 신나게 밖으로 달려가요. 로라와 옹키는 눈사람을 만들며 신나게 놀아요. 오플라는 너무너무 기뻐요. 로라와 옹키는 싸우지 않고 사이좋게 지낼 거야. 오플라는 속으로 중얼거려요. 친구들아, 사랑해. 우리 친구들은 싸, 친구와 싸운 적이 있나요?
친구와 싸웠을 때는 먼저 사- 사과를 하는 게 해서 빨리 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사과하기 전에 그 친구도 나와 사과하고 싶어서 마음이 불편할 거예요.
친, 봐봐요. 몽키처럼 먼, 호플리아가 먼저 부끄러워서 사기, 사과를 하고 싶지만 부끄러워서 사과하기를 싫어했죠. 그렇지만 옹키도 사과하고 싶은 마음이 똑같았어요. 그렇지만 옹키는 용기를 내고 먼저 사과를 했, 사과한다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부엌에서 들은 그 말을 들은 호플리아는 기뻐서 둘이 같이 화해를 했죠.
네, 오늘 이야기 잘 들었죠?
네, 이제 친구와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요.
좋게 지내요.
오늘은 여기서 끝!